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폰 바꾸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부담돼서 고민하셨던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저도 그래요. 그냥 요금제만 바꾸려 해도 복잡하고 기기 변경하려면 왠지 당하는 기분 들고, 예전엔 그저 대리점 가서 물어보고 사은품 준다니까 계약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요즘은 그 방식으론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제대로 알고 조건 확인하고 타이밍 잘 잡아야 몇십만 원 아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폰 하나 바꾸려고 검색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성지폰 카페라는 키워드. 솔직히 처음엔 의심했어요. 갤럭시 플립이 십만 원 미만? 말도 안 돼. 아이폰도 실구매가가 싸다고? 근데 댓글들이 심상치 않더라고요. 방금 개통했어요. 오 분 컷 완성. 직접 받아봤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쏟아지니까 궁금해서 안 볼 수가 없었죠. 그렇게 알게 된 곳이 바로 동네빠삭이라는 성지폰 정보 커뮤니티였어요. 여기선 그냥 광고성 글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직접 경험하고 공유한 정보가 올라와요. 그날그날 조건도 정리돼서 올라오고 후기 사진도 진짜 많아요. 계약서 일부부터 택배로 받은 인증샷까지 올라오니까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하루 이틀 눈팅만 하다가 결국 마음 먹고 조건 괜찮은 날 딜 하나 잡았어요. 그때 본 조건이 이거예요. 갤럭시 플립 육 유 플러스 번호 이동 기준 실구매가 팔만 원, 선택약정 사 개월 유지. 솔직히 말해서 일반 대리점에서 이렇게는 절대 못 사요. 심지어 요금제도 육만 원대인데 사 개월만 유지하면 바꿀 수 있으니까 부담도 적었고요. 플립이 아니라면 갤럭시 A 시리즈는 영원에 가능한 조건도 있었고 아이폰도 생각보다 꽤 괜찮은 조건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보조금 때문이에요. 통신사 보조금이라는 게 상황에 따라 바뀌거든요. 어떤 날은 진짜 혜택이 몰리는 날이 있어요. 그럴 땐 인기 기종도 깜짝 놀랄 만한 가격에 풀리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조건이 금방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커뮤니티를 잘 활용하려면 실시간 반응이 정말 중요해요. 저는 동네빠삭 커뮤니티 글 알림 켜두고 있었어요. 좋은 조건이 올라오면 바로 캡처해서 매장에 문의했죠. 이게 국룰이에요. 조건 보고 망설이면 바로 바뀝니다. 이미 끝난 조건이에요.
듣는 순간 후회밖에 안 남아요. 반면 캡처해서 빨리 문의하면 예약 걸 수 있어서 좋은 조건 그대로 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커뮤니티가 좋은 점이 또 있어요. 실제 사용 후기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어디서 어떤 조건으로 샀는지, 개통 후 문제는 없었는지, 택배로 받은 시간까지 디테일하게 적혀 있어서 저처럼 초보자도 참고하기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댓글 보면 정말 생생한 반응들이 있어서 긴가민가 할 틈이 없었어요. 여기 실구매함, 잘 개통했어요. 친절했어요. 배송 빠름, 이런 댓글이 많으면 그 매장은 확실히 신뢰할 수 있더라고요. 사실 휴대폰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이잖아요. 그런데도 정보를 모르고 그냥 비싸게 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도 예전엔 그랬고요. 근데 이번 경험으로 확실히 느꼈어요. 폰 하나 바꾸는 것도 정보력 싸움이다. 이제는요, 대리점에서 무턱대고 사면 손해예요. 검색 조금만 해보면 더 나은 조건, 더 저렴한 가격, 더 짧은 유지기간을 가진 딜이 널렸어요. 그걸 모르면 호갱되는 거고, 그걸 아는 순간부터는 진짜 합리적인 소비자가 되는 거죠. 저는 동네빠삭을 알게 된 이후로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고 있어요. 그냥 매장 가지 말고 여기 먼저 보고 연락해봐. 그랬더니 친구들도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심지어 부모님 폰 바꿔드릴 때도 여기서 조건 보고 진행했어요. 기기 변경도 번호 이동도 다 조건 확인하고 하니까 불필요한 사은품에 현혹되지 않고 딱 필요한 혜택만 받게 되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 제가 직접 겪은 진짜 후기예요. 물론 조건은 날마다 바뀌니까 무조건 이 가격이다는 아니지만 정보만 잘 챙겨도 훨씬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선 오늘만 이 가격이라는 조건이 올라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걸 놓치느냐, 잡느냐는 결국 손가락 하나 차이인 거죠. 이제는 무지성 개통은 그만. 커뮤니티 보고 조건 비교하고 후기 확인하고 질문도 던지고 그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알면 여러분도 전문가 못지않게 똑똑하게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스마트폰 바꾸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